반갑습니다. 글로벌 사이버대에서 유아뇌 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이은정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예, 집에서 아이와 함께 할 수 있는 두뇌 발달놀이, 예, 어, 우리 뇌는 삼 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수직적으로. 그래서 일 층 신체뇌, 이 층 정서뇌, 삼 층 인지뇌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방금 제가 한 이런 동작도 아이랑 같이 충분히 재미난 놀이를 놀이로 소근육 발달에 도움이 되는 놀이를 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멋진 손 준비 짠! 이렇게 해서 엄지손가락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걸 조금 더 어렵게 심화시키려면 짜잔 하시고 한 손만 엄지손가락을 접어서 차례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좌우가 대칭되거나 교차되는 동작은 아이들의 좌뇌와 우뇌를 예, 골고루 발달시키는 아주 좋은 예, 손유인, 손놀이, 이 손, 손을 이용한 놀이, 몸을 많이 움직일수록 우리 아이들의 두뇌는 폭발적으로 시냅스망이 연결되면서 학습뇌의 기저가 튼튼하게 발달한다는 사실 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뇌와 가장 많이 연결되어 있는 신체 부위가 바로 입과 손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뭔가 궁금한 게 있으면 손으로 잡고 입으로 가져가서 탐색을 하는 것이겠죠. 또 하나 알려드리면, 자, 멋진 손 준비 짠 하셔서 이번에는 어머님들의 정서 조절, 감정을 조절하기 좋은 동작. 아이 때문에 뭔가 화가 나고 짜증이 난다. 그러면 있는 그대로 감정을 표출하시기보다는 스스로 이렇게 손 주먹, 주먹을 이렇게 쥐시고 내가 평소에 잘 안 하던 동작, 자꾸 짜증나는 감정에 집중되지 않도록 스탑시키기 위해서 자기 몸에 집중하는 이런 동작들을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주먹을 쥐시고 한 손은 새끼손가락, 한 손은 엄지손가락. 하나, 둘, 셋, 짜잔. 하나, 둘, 셋, 짜잔. 이런 식으로 아이들과 해도 아이들 소근육의 발달에 도움이 많이 되겠죠. 물론 이 어른들이 하는 것만큼 쉽지는 않습니다. 또 예, 손을 이용한 재미난 놀이, 한 손은 주먹, 한 손은 보 이렇게 하셔서 주먹으로는 두드리시고 예, 보로는 이렇게 비비시고 이렇게 해서 예, 아이랑 같이 두드려보기, 이 좌우뇌를 통합하는 굉장히 좋은 활동입니다. 예, 바꿔 하시면 두드리던 손은 펴서 비비고, 예, 비비던 손은 이렇게 두드리고, 하나, 둘, 셋, 바꿔, 예, 이렇게 아이들과 놀이해 주시면 되고요. 엄마랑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놀이는 예, 또 같이 손, 손을 이렇게 좌우를 교차하면서 주먹보 주먹보 이렇게 하면서 예, 서로 손을 이렇게 부딪히는 놀이, 이런 놀이도 하시면 좋습니다.
자, 아이들과 집에서 함께 하면서 잠시라도 손을 맞잡고 눈을 아이 컨택을 하면서 아이와 함께 재밌게 웃으면서 또 잘 안 될 때는 서로 안 되는 거에 대해서 또 이야기하면서 점점 나아지는, 점점 잘할 수 있게 되는 자기 자신을 체험한다면 아이들의 자신감 형성에도 도움이 되시겠죠? 네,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두뇌 발달놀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